성경으로 돌아가자. 창세기 1장. 태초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다. 땅은 아무런 형태 없이 텅 비어 있었고 어둠만이 깊은 바다 위를 뒤덮고 있었다. 하나님의 영은 물 위에서 움직이고 계셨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빛이 있으라. 그러자 빛이 생겼다. 하나님께서 빛을 보시니 그 빛이 좋았다. 하나님께서는 빛과 어둠을 나누셨다. 하나님께서는 빛을 낮이라 어둠을 밤이라 부르셨다. 저녁이 지나고 아침이 되니 첫째 날이 지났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물 한가운데 창공이 생겨 물과 물로 나누어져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창공을 만드시고 창공 위에 물과 창공 아래에 물로 나누시니 그대로 되었다. 하나님께서는 창공을 하늘이라 부르셨다. 저녁이 지나고 아침이 되니 둘째 날이 지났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하늘 아래에 있는 물은 한 곳으로 모여 뭍이 드러나라. 그러자 그대로 되었다. 하나님께서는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한 곳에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셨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땅은 풀을 자라게 하고 씨를 맺는 식물과 속에 씨가 든 열매를 맺는 나무를 그 종류대로 땅 위에 내라. 그러자 그대로 되었다. 이리하여 땅은 풀을 자라게 하고 씨를 맺는 식물과 속에 씨가 든 열매를 맺는 나무를 그 종류대로 돋아나게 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다. 저녁이 지나고 아침이 되니 셋째 날이 지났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하늘 창공에 빛나는 것들이 생겨나서 낮과 밤을 나누고 그로써 계절과 나날과 연도를 나누는 표시가 되게 하라. 또 하늘 창공에 있는 이 빛나는 것들이 땅 위를 비추게 하라. 그러자 그대로 되었다. 하나님께서는 두 개의 큰 광채를 만드시고 그중 더 큰 광채에게는 낮을, 더 작은 광채에게는 밤을 다스리게 하셨다. 또 하나님께서는 별들도 만드셨다. 하나님께서는 하늘 창공에 있는 그 빛나는 것들에게 땅을 비추게 하시고 낮과 밤을 다스리게 하셨으면 빛과 어둠을 나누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넷째 날이 지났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물은 움직이는 수많은 생명체들을 번성하게 하고 새들은 땅 위 하늘 창공을 날아다녀라. 하나님께서는 커다란 바다 동물을 비롯한 온갖 생물들을 창조하여 물속에 살게 하시고 날개 달린 갖가지 새들을 창조하여 하늘을 날아다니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다. 하나님께서는 그것들에게 복주시며 말씀하셨다. 새끼를 많이 낳고 번성하여 바다를 가득 채워라. 새들도 땅 위에서 번성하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다섯째 날이 지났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땅은 온갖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어라. 온갖 집짐승과 들짐승, 기어다니는 길짐승을 그 종류대로 내어라. 그러자 그대로 되었다. 하나님께서는 온갖 들짐승과 집짐승과 땅 위를 기어다니는 것들을 종류대로 만드셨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이제는 우리의 모습과 형상에 따라 사람을 만들자. 그래서 사람으로 하여금 바다의 물고기와 공중의 새들과 땅 위에 사는 온갖 들짐승과 길짐승을 다스리게 하자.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 사람을 창조하셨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복을 베푸시며 말씀하셨다. 자녀를 많이 낳고 번성하여라. 땅을 다스리고 살아라. 바다의 물고기와 공중의 새들과 땅 위에서 살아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려라. 하나님께서는 또 말씀하셨다. 내가 땅 위에 있는 온갖 곡식과 과일 나무를 너희에게 준다. 너희는 그것들을 양식으로 삼아라. 또 나는 땅 위의 모든 짐승들과 공중을 나는 새들과 땅 위를 기어다니는 모든 것들, 곧 생명을 지닌 모든 것들에게는 온갖 종류의 푸른 풀을 먹이로 준다. 하나님께서 손수 만드신 것들을 보시니 매우 좋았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여섯째 날이 지났다.